연습장에서 가장 단순하지만 가장 많은 걸 알려주는 도구, 바로 얼라이먼트 스틱입니다. 오늘은 얼라이먼트 스틱을 활용해 정렬부터 스윙 궤도, 임팩트, 숏게임까지 골프에 바로 도움이 되는 10가지 활용법을 하나씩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섯 번째, 칩샷 헤드 고정. 칩샷에서 탑핑이나 미스가 잦다면 꼭 필요한 연습입니다. 하나는 타겟 방향으로 바닥에, 다른 하나는 앞쪽에 공보다 살짝 높은 각도로 세웁니다. 스윙 내내 공 위치가 바뀌지 않게 머리가 볼 위에 유지되도록 연습합니다. 머리를 고정한 상태로 칩샷을 연습하면 긴장될 때도 훨씬 안정적인 샷을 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칩샷 손목 꺾임 방지. 칩샷에서 손목이 꺾이는 flippy 동작을 방지하는 드릴입니다. 스틱을 그립 뒤쪽으로 같이 길게 잡고 스윙 중 몸에 닿지 않게 연습하세요. 왼손목이 평평하게 유지되며 컨트롤이 훨씬 좋아집니다. 여덟 번째, 정타 향상. 스틱 두 개를 타겟 라인으로 볼의 앞뒤로 가까이에 둡니다. 스틱을 맞히면 안 된다는 의식이 공을 먼저 맞히는 임팩트를 만들어줍니다. 정타 소리가 확실히 달라집니다. 아홉 번째, 체중 로딩. 백스윙에서 오른쪽으로 제대로 로딩되는지 확인하는 연습입니다. 오른발 옆에 스틱을 세워두고 스윙하면 스웨이 여부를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오른쪽 엉덩이에 체중이 실리면 파워가 안정적으로 만들어집니다. 열 번째, 스윙 플레인 체크. 볼 뒤 타겟 라인에 스틱 하나를 놓고 다른 스틱은 클럽 그립을 같이 잡고 바닥에 스틱을 따라 위로 올립니다. 백스윙 시 위쪽 스틱이 바닥에 스틱을 향하면 올바른 스윙 플레인입니다. 플랫하거나 가파른 문제를 눈으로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얼라이먼트 스틱은 스윙을 고치는 도구가 아니라 틀린 걸 기준으로 보여주는 도구입니다.